나만의 공간을 특별하게 와이드무빙뷰 삼탠바이미 화이트 에디션으로 집 안 어디든 영화관처럼 즐겨보는 건 어때요? 이동이 편리한 무빙 스탠드와 43인치 UHD 4K 스마트 TV가 결합된 이 제품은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 셋탑박스 없이 넷플릭스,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바로 즐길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죠. 유압식 높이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높이로 맞춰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고, 스마트폰 미러링, 음성인식 같은 스마트 기능도 지원한다니 정말 스마트하죠? 좁은 공간 활용은 물론 인테리어 효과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어요. 캠핑 갈 때 가져가려고 샀는데 너무 만족스럽다는 리뷰처럼 차에 싣기도 편하고 설치도 간단해서 캠핑장에서 영화나 유튜브를 즐기기에 딱이래요. 평소 TV를 잘 안 보지만 가끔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싶을 때 구매했다는 리뷰처럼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마음에 쏙 든다는 이야기도 있네요. 거실, 침실, 주방 어디든 옮겨다니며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겠죠. 다만 방수 기능은 없으니 비 오는 날엔 조심해야 한다는 점, 스피커 음량이 조금 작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내 공간을 영화관으로 와이드무빙뷰 삼탠바이미 화이트 에디션 43인치 UHD 4K 스마트 이동식 TV 리뷰 어떠셨나요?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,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